우리 호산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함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우리 이 부 현장 예배로 또 영상 예배로 예배 드리신 여러분들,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을 쓰신 로버트 멍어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가 쓴 글에 그가 자신의 삶 속에서 마음에 찾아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간증한 글이 나옵니다. 이 멍어 목사님 날마다 새벽에 예수님을 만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고 하면서 그는 새벽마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가 하는 일이 바빠지고 또한 스케줄이 아주 바빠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과 새벽마다 내가 만나겠다라고 주님과 약속한 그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응접실 앞을 지나는데 문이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 내가 이 새벽에 주님 만나는 것을 잊어버렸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새벽마다 혹시나 나를 기다리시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께 주님, 새벽마다 기다리고 계셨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는 내가 필요로 할 때 나를 찾지만 나는 너의 필요보다도 너를 지금도 찾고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님만 필요할 때, 뭐 용돈이 필요할 때 부모님 찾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로 인해서 우리를 찾는 것보다도 매일매일 우리를 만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멍어 목사님이 예수님께 너무 미안해서 예수님, 이제 내 마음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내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마음의 집을 주님께 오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예수님께서 지저분한 서재를 깨끗이 이제 깨끗이 해주시고, 또한 욕구를 채웠던 주방, 마음의 주방을 하나님의 양식으로 채워줬습니다. 또한 마음의 거실, 세상 대화, 세상 이야기가 가득 찬 마음의 거실을 주님과 대화하는 그 주님과의 대화로 꽉 차게 해주시고, 그 마음의 작업실도 주님이 친히 찾아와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는 작업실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마음의 그런 모든 부분들을 다스리시고 함께 하시니까 너무 기쁨과 행복이 넘쳐 흘렀습니다. 근데 이 몽어 목사님이 여기에 멈추지 아니하고 이제 그가 자기의 집문서를 그분께 맡깁니다. 여러분들 집문서 가지신 분들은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몽어 목사님이 집문서를 가져다가, 주님, 이제부터 이 집은 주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집에 더불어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모든 소유의 주인 되신 그 주님께 자기의 소유를 다 맡겨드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계속 주관하시고 그 마음이 주님 것이 되니까 주님의 것이, 주님의 마음이 자기 것이 되어서 이게 어, 주님이 내 안에 계신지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주님과 함께 깊은 교제 속에 살아갔다라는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주님 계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좀 주님께 내어 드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 그 주인됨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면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 이상으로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심으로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돼서 날마다 주님의 생명으로 충만하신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삶은 어떤 삶이고 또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크리스찬이라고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사는 사람들을 크리스찬이다 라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교회당을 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읽고 기도 생활을 하는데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시면 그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아까 대표 기도하시는 장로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그냥 이곳에 왔다 그냥 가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가면 우리는 진정한 크리스찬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께 속해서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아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크리스찬의 삶의 특징이 있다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사람이 크리스찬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사람들의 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거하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뽑으라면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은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늘 붙어 다닌다는 거죠. 우리가 사도행전 육 장에 보시면 사도들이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그 공동체, 교회가 같이 이렇게 모여 공동체 생활을 했는데 그 안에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홀로 된 과부들, 특별히 히브리파 과부, 헬라파 과부, 언어를 히브리어를 쓰는 과부들과 또 헬라어를 쓰는 과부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날마다 구제를 하다 보니까는 이 사도들이 그들의 명단을 빼놓고 구제하는 일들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매일매일 필요한 것이 있는데 이들의 이름이 누락이 되면 그 필요한 것을 공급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려운 사람들 중에 불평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이 어, 집사 일곱 명을 뽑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들은 모두 어떤 언어를 사용하냐면 어, 헬라어를 사용하는 그런 집사님들을 뽑습니다. 왜냐하면 그 헬라파 과부들에게 불평이 나왔기 때문에 그들을 잘 돌볼 수 있는 그런 집사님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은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구제하는 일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보시기에 합당치 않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는 일, 또한 말씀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집중하고 너희는 그 구제하는 일을 도와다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도들도 그들의 사도의 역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말씀과 기도의 삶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말씀과 기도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우리가 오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뮬러 목사님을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설교 때마다 많이 등장하는 기도하고 또 고아의 아버지로 조지 뮬러 목사님이 나오는데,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이제 정말 고아를 돌보아야 되겠다라고 하고 이 고아 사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십 년 정도 그 사역을 할 때 십 년 정도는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이 기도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하면 마음이 이렇게 좀 나누어지고 무엇을 먼저 기도할지를 알지 못해서 한 십 년 동안은 이 기도하는 일이 무척이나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을 읽으면서 내 말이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는 이 말씀을 읽게 되었어요. 아, 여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기도보다 앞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되겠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인 그 말씀이 들어오고 깨닫게 되면 그것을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받으시는 기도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 그가 사역을 시작한 십 년 후부터는 기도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먼저 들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대요. 그래서 아침부터 점심까지 그 반나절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받고자 하나님 말씀과 막 씨름하다 보면 어느샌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그 기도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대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은 어떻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까? 어떻게 말씀 아주 중요시 여기세요? 어느 주일학교에 다니는 아이가 생일 선물로 성경책을 부모님께 받았대요. 여러분들 성경책과 같이 아주 좋은 가죽으로 되고 중간에 지퍼가 있는 그런 성경책을 받고 나서 이 아이가 너무 기쁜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에 이제 주일학교에 가서 아이들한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아, 이 가죽 성경책을 부모님이 선물해 주셨다. 아, 이거 보라는 거예요. 막 가죽 냄새도 맡아보고, 야, 너 좋겠다고 아이들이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성경책 자랑하는 것을 보니까는 너무 어, 또 귀여워서 선생님이 와서, 야, 너 성경 너무 좋다. 선생님도 한번 어, 봐도 되니? 라고 했더니, 아, 성, 선생님 보세요. 내 이 성경책이 가죽으로 된 건데 아주 좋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이제 그 성경책을 들고 그 안에를 좀 보려고 이 지퍼를 딱 만졌는데 아이의 눈이 동그래지면서 놀란 표정으로 선생님을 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이야, 왜 그러냐? 이 성경책 안에 뭐 돈이라도 들어있냐? 왜 그러냐? 라고 했더니, 선생님, 그 자구를 조심히 여셔야 됩니다. 잘못해서 그 지퍼를 빠르게 열면 하나님이 갑자기 나오셔서 선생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큰일 납니다. 자구를 아주 조심히 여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여러분들 어떻게 성경을 열 때 하나님이 나오십니까? 안 나오십니까? 여러분들 이 아이는요, 이 성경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그 하나님으로 믿은 거예요.
그리고 그 자구를 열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을 믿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 아이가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은 것 같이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입기운으로 나오는 그 영감의 말씀이 여러분들 심령 속에 살아 역사되는 깨닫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열매를 맺는 삶을 살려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그 가지를 들으시고 때로는 그 가지를 깨끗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봄이 되거나 뭐 여름이 되면 여러분들 그 화단에 있는 나무 가지치기 하시죠? 예, 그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보기에도 좀 별로고, 그죠? 예, 이렇게 아름답게 잘 자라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이 가지치기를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지치기 하면 가지를, 가지를 자르잖아요. 그렇죠? 자르면 아프죠. 근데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 때때로 어려움이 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부모님께 잘못하면 혼나는 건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예, 저도 예전에 하여튼 말썽을 많이 부려서 하여튼 먼지 나도록 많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개구장이 역할을 해서. 그런데 여러분들 때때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뭔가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 죄로 인해서 받는 그런 징계도 아니고 또 원수 마귀가 유혹하는 것도 아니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혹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때로는 이런 믿음의 시련이 올 때가 있다. 그것을 뭐 트라이얼이라고도 하는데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다니엘서를 보면요, 다니엘이 받은 그 시련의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다니엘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높은 지위에 있는데 그것을 질투한 그 신하들이 신상을 만들고 절을 하라고 하고, 또한 그 신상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들은 다 사자굴에 넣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니엘은요, 자신이 그 이야기를 듣고 굴하지 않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을 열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함께 하시고 사자굴에서 건지시는 그런 믿음의 시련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믿음의 시련을 우리에게 줄까요? 야고보서 일 장에 보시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통해서 온전하게 만드신대요. 이 온전하다는 것은 앞뒤 양면이 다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앞면만 있고 뒷면이 없고, 어떤 분은 뒷면은 있는데 앞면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신앙의 온전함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시련이다라는 것이죠. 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의 넘버원으로 하나님을 늘 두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우리의 생명조차도 올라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 넘버원으로 두시기 위해서 때로는 사랑의 그 시련을 통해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도록 우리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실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안에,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탕자가 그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달라고 해서 가져왔다가 다 허랑방탕하게 쓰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돼지와 뒹굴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죠. 그래서 그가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차라리 여기서 죽느니 돌아가서 아버지의 품꾼으로 그렇게 살리라 하고 돌아가죠. 그런데 의외로 아버지께서 그날도 멀리서 그 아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 아들이 오니 달려가서 안고 껴안을 뿐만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기시고 옷을 입히시고 반지를 끼우시고 거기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동네에 잔치를 열어서 죽었던 내 아들이 돌아왔다 기뻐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이 둘째 아들 탕자는 그 이후로 어떻게 살았을까요? 또 아버지를 떠났을까요? 아버지 품에서 그냥 살았을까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그 탕자는요, 아버지 품에서 평생 살았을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요? 늘 아버지에게 빚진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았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그 사랑 안에 늘 우리가 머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이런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안에 살지 않으면 주님께서 그 주님의 사랑 안으로 들여보내기 위해서 때로는 시련도 주고, 때로는 시험도 주시고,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실패와 좌절도 경험하게 하셔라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제임스 무어라는 사람의 다 실패했을 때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사업가 로버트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로버트는 어 이제 집을 짓고 그것을 팔아서 이윤을 남기는 그런 회사를 경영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본이 한 삼천이백만 달러를 가지고 그런 집들을 건축하고 또 팔고 이런 일을 했는데 갑자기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그 자금 줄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다 하다가 일 차 부도를 내고 이 차 부도를 내고 완전히 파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가슴이 답답해서 길가에 세우고 차를 세우고 그 앞에 있는 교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뭐 하나님께 기도의 내용은 안 나오고, 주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살 길이 없습니다. 제 힘으로는 도저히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알 수 없습니다. 주님께 눈물 뿌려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 주일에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께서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버트라는 사람이 그 말씀을 보니까 이 회당장 야이로도 자기같이 정말 아끼는 그 딸이 죽은 거예요. 그런데 자신도 가장 아끼던 그 사업이 망한 거죠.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와 다른 것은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믿고 그를 의지하고 따르니 그 예수님이 그를 살려주신 거예요. 가장 소중한 딸을 살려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로버트가 생각할 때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배당 그 뜰을 밟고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따른다고 했는데 내가 가장 사랑하는 그 사업은 죽은 거죠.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그 원인이 어디 있나 살펴봤더니 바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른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의 교회의 예배의 삶이 형식적인, 그냥 예수를 믿는다고 말로는 했는데 한 번도 주님의 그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고 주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지 않고 이제까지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제 체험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떠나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했구나. 이제 내가 예수 안에서 그 회당장 야이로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함께 하시면 나를 살리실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에게 문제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자금도 문제가 아니었어요. 은행에서 대출받는 거, 그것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우선순위는 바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내가 예수님을 떠나지 않느냐, 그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 안에서 내가 사업체를 가더라도, 내가 은행에 가서 대출을 하더라도 주님이 함께 해달라고, 주님 여기에 동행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 때 주님께서 그의 사업을 점점 회복시켜 주시고 이제 예전보다 더 많은 그런 일꾼과 함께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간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안에 날마다 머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안에 머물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그 가정에 주님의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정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그 가정에 열매를 맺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교회에 나와서도 오늘 또 선교회로 모이고 찬양 연습도 하고 구역 예배도 드릴 때 여러분들 매일매일 그 선교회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여기에 모시고 왔는지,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내가 직장을 가도 그 직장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지 여러분들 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사랑 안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 삶 속에 충만히 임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그 말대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또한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시련이 있지만 그 시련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 주님과 함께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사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